요즘 주변을 돌아보면 사랑은 어디 가고 쾌락만 추구하는 바람둥이 유부녀들이 많아졌습니다. 제 주변이 문제인 걸까요? 이 많은 유부녀들이 도대체 어디서 외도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깔끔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아시죠? 도대체 유부녀들이 남편 몰래 바람을 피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운명 같은 만남을 기대하고 금지된 사랑에 대한 환상을 가진 중년 기혼 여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사십오 세 이상 중년 여성들에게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가질 수 있겠냐는 질문에 무려 팔십 퍼센트의 주부들이 그럴 수 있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 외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가져본 적 또는 가지고 있는 중년 여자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도 있었는데요. 이 많은 여성들은 사회활동이나 직장생활 외에 남자를 만나는 경우를 제외하면 바로 취미 활동을 통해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취미 활동도 등산, 헬스, 배드민턴 등 다양하고 코로나 이후 온라인 채팅으로 남자를 만나는 사람도 많아졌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녀들의 탈선에 대한 장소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산. 예전부터 불륜의 메카라고 많이들 아실 텐데요. 실제로 중장년의 취미생활 일 위가 등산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등산만 하기에는 뭔가 아쉽고 섭섭하잖아요. 같이 산에 다니다가 내려와서 막걸리 한잔하면서 눈이 맞거나 애초부터 불륜을 목적으로 산악회에 가입하는 일까지 흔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오죽하면 산악회 자체를 불륜의 목적으로 개설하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도 불륜의 목적임을 알리는 은어나 암호까지 있습니다. 불순한 의도로 산을 찾는 여성들은 산토끼, 그 여성들을 만나러 온 남성들은 사냥꾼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남성의 경우엔 한쪽 바지를 걷고 있고 여성의 경우에 진한 화장과 옷차림을 하고 있으면 이성의 접근을 허락한다는 표시입니다. 이게 불륜만 아니라면 중년의 즐거운 문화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한 산악 회원의 말을 들어보니 남자와 여자들 모두 두세 명씩 몰려다니며 상대방을 탐색하고 선글라스를 끼거나 이어폰으로 귀를 막고 있는 경우엔 오늘 건들지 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어떤 산악회는 일 년 정도 지나면 웬만한 회원과는 잠자리를 한 바퀴 다 돌아본다는 산악회도 있을 정도로 산악회의 본질이 많이 변질된 느낌입니다. 참고로 등산 자체를 모욕하는 내용이 아니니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 배드민턴 동호회. 등산도 심하지만 이곳저곳 많은 동호회를 다녀본 사람의 말에 의하면 오히려 배드민턴이 더 심한 것 같다고 하기도 합니다. 등산은 매일 하기 힘들지만 배드민턴은 한 시간만 있어도 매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보통은 짝과 맞춰 복식으로 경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순수하게 운동하는 사람들과 부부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운동도 하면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 절반은 이미 서로 물고 빨고 난리가 났고 나머지 절반은 과거에 바람을 피우고 또 다른 파트너를 찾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배드민턴의 주 연령대가 사십 대에서 육십 대라고 하니 즐길 거리가 부족한 중년층이 건강도 챙길 겸 시작했다가 욕구까지 채우는 모임으로 변해버린 것이죠. 심지어 아침 타임에도 불륜을 위해 성실하게 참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세 번째, 호빠. 아직 남성 시장만큼 시장이 크지는 않지만 여성을 위한 여성 전용 유흥업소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남성보다 고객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이를 겨냥한 여성 전용 유흥업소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저도 사실 처음에는 주변의 권유와 호기심에 한번 방문했다가 남자 접대부들의 친절한 서비스 때문에 달에 이천을 썼을 정도로 한번 빠져버리니 가는 횟수가 점점 많아지게 되더라고요. 사실 업소에서 쓴 돈은 많지 않고 밖에서 따로 만나는 시간, 그러니깐 스폰에 사용해서 많이 쓰긴 했는데요. 저 정도면 양호했지 다른 분들은 차까지 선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불륜보다도 평범하게 사는 집안에서 통장까지 갖다 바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최대한 업소 다니는 여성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스크린 골프장. 그냥 골프장이 아니라 스크린 골프장이 새로운 외도 장소로 관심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야외 골프장보다도 폐쇄적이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필드는 보는 눈이 많지만 스크린 골프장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알 수 없고 술 한 잔 곁들이면서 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기에 좋은 조건을 다 갖추고 있거든요. 남자 여자 따로 갔다가 마음에 들면 합석하고 같이 놀다가 마음에 들면 파트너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밖에서 라운딩을 나가려면 시간도 많이 써야 하고 돈도 많이 소비해야 하지만 스크린 골프는 크게 비용 부담이 없고 어두컴컴한 시간에도 할 수 있으니 시간의 제약도 한 없습니다. 처음엔 스크린 골프를 치면서 스킨십을 하다가 마음이 맞으면 필드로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를 목적으로 아예 남녀의 짝을 맞춰주면서 술을 팔아 매출을 올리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까지 있다고도 합니다. 다섯 번째, 오픈 채팅방. 세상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 코로나를 겪으며 온라인 세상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됐잖아요. 이건 불륜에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대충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 사공오공만 검색해도 이렇게 상당히 많은 방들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런 방들 중에 용어를 살펴본다면 기혼자만 입장 가능한 방은 기혼방, 기혼과 미혼 상관없이 활동 가능하면 기미방, 그리고 기혼 미혼 돌싱이 포함되면 기미돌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 웃기죠? 아예 공식적 불륜의 모임의 장이 카카오톡을 통해 뻔뻔하게도 이루어져 있는데 저도 이런 자유로운 모임에 찬성이지만 아이들이 우연이라도 볼까봐 겁이 나긴 합니다. 무튼 온라인을 통해 즐겁게 대화한다면 추후 번개나 정기 모임에서 얼굴을 보아도 더 친밀하게 즐길 수가 있으니 미리 접속해서 활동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정말 끈적이게 놀 수 있을 정도의 방도 있는데요. 단체로 즐기면 좋잖아요. 물론 그러려면 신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들어간 대화방에서 요구하는 인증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
웨딩 사진과 아기의 돌사진을 보내라, 이혼한 남녀라면 이혼 서류까지 인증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환장할 정도로 놀 수만 있다면 이 정도가 문제일까요? 물론 이런 탈선을 통해 쾌락을 쫓는 것은 일시적일 뿐이니 배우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정말 나중을 생각한다면 말이죠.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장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로 금전적 여유와 경제적 지식인데요. 행복한 노후, 황혼 연애 등 사람들과의 관계와 노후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주식, 부동산, 재테크 등의 경제 지식과 금전적 여유부터 시작한다는 걸 아시나요? 노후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요즘 사회에서 살다 보면 집에만 계속 있게 되고 취미 생활은커녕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연애할 형편조차 되지 않아 계속 고독스러운 채로 남은 생을 보내야 하나 걱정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들은 운동을 하고 치장을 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꺼릴 것이 없는 나이여서 편한 만남을 할 수 있기에 신체적 건강도 그렇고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부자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평소에 마음 편하게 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사고 싶은 옷, 만나고 싶은 이성, 지인들과의 모임에서도 가장 먼저 나를 찾을 것입니다. 중장년 세대에서 갑자기 경제적 여유를 찾기에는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어려울 겁니다. 보통 부자들은 뉴스를 보고 번뜩이는 돈벌 궁리를 하는데요. 제가 작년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초전도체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끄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었나요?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을 크게 주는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신성 델타테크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칠월 말에 문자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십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일칠 육팔구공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